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나요? 안녕하십니까. <laughs>
제주는 안 하시나?
제주는 여기 오면 이쁜 게 많아.
아, 핑거.
팀 인천 루키나입니다. 자, 루키나 이쪽은 오늘 참돔 타이라바를 나가고요. 이쪽은 광어, 갑오징어를 나갑니다. 금요일인데 손님들이 많이 와 계시네요. 어? <laughs> 안녕하십니까. 로드맨 김병철입니다. 오늘은 인천 루키나호를 타고 산란 갑오징어를 잡으러 왔습니다. 오늘 혼자 온 게 아니고요. 같이 낚시를 온 친구 daiwa의 박재경 과장님, 그리고 멀리 일본 daiwa의 아이리님, 그리고 낙도녀의 유진씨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너무 오랜만이다. 이제는 아니지만 오늘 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<laughs> 다같이 화이팅! 오늘 몇 마리씩 잡을 거지?
200마리.
200마리.
200마리?
네.
갑오징어?
네. 와.
<laughs> 유진이 몇 마리?
저 오늘 적어도 10마리만 됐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10마리.
최대한 바닥, 최대한 바닥에. 이렇게 들었다 놨다 안 해도 돼. 배가 이렇게 가고 있으니까 가만히 있으면은 추가, 싱커가 뚝뚝뚝뚝 지가 이렇게 갈 거야. 그러면 애기가 살랑살랑. 그러면 갑오징어가 <laughs> 이렇게 바닥만 찍는 게 느껴지면 돼. 바닥만. 아, 이게 200마리 언제 보여줘?
200마리?
200마리.
내년에.
<laughs> 아, 내년에. 아, 변태채비. 얼마나 욕심이 많으면은 갑오징어도 잡고 광어도 잡으려고 말이야.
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.
탕후루? <laughs> 탕후루.
기다리고 있는 거예요?
이게
뭐가 좋을까요?
타이르.
집게 어디 갔지? 집게?
아이리 가방에 넣어놨어. 야, 별걸 다 하네.
뭐라고?
쇼유 찌개.
닌진.
뭐예요, 그거?
뭐, 머미베이트.
간장맛 미베이드?
간장? 액젓?
전갱이, 고등어,
참치.
멸치, 참치, 그런 거 액젓.
맛있겠다.
아이리. 갑오징어, 입술무늬 갑오징어 막 이런 거 잡아봤어?
아니요.
일본에 이런 거 많던데.
아, 있어요.
갑오징어, <gasps> 엄청 크던데. 한치를 한번 가야 되는데, 한치.
아, 한치.
유무.
왕뚜껑을 먹을까, 육개장을 먹을까. 응? 나이스! 히트, 히트, 히트! 이거 긴 것 같다. 아이리 역시 밥값 하는데? 히트! 오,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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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이야, 첫수!
아, 너무
축하해. 오.
와!
<laughs>
진짜, 진짜. 네.
아, 갑오징어 나온다 또. 이야.
제가 말했죠? 8시부터 나온다고?
그렇지, 그렇지. 나오네, 이제. 아, 선장님이 시킨 대로 바닥을 찍고, 살짝 들었다가,
살짝 들었다가.
<laughs> 나 입질인 줄 알았네. <laughs> 살짝. 아이리상 어떻게 잡았어?
아무것도 안 했어요.
아무것도 그냥 이렇게.
<laughs>
이거 세일해야 되나 봐. 아직 안
방금 뭐라고 했는지 알아? 프로님 어떻게 잡으셨어요? 그래놓고, 아, 아직 못 잡. <laughs> 아, 창피해. 애기를 바꿔야 하나?
저 되게 비장하게 왔는데
오늘?
DM 난리 났어요, 저.
근데 인천권 산란 갑오징어가 그렇게 마릿수로 많이 나오지는 않아. 한 마리 잡은 사람은 뭐 급한 게 없네.
네?
한 마리 잡아서 급한 게 없어. 여유롭네. 아,
많이 잡아주세요.
구독자 100명 되면 이벤트 해야지. 아이리 뭐해? 뭐해?
살아 있는지 확인.
좋겠다. <laughs>
안녕.
갑오징어하고 대화도 하고.
잘 지내고 있니?
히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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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! 히트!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너무 소리 질렀다. 너무.
천천히, 천천히. 히트!
아, 잠깐만.
아니야, 긴 거 같아, 긴 거 같아.
맞는 거는 같은데.
아, 밑에 보고, 밑에 보고, 밑에 보고. 천천히.
쭈꾸미! <laughs> 자,
나 갑오징어 느낌이 아니었어.
금어기니까 아름답게 방생이야. 잠깐 그 사진 찍자. 금어기니까 빨리 방생해야 돼. 잘 가라. 그래도,
빨리 잡아주세요.
한 마리 잡으셨어요? <laughs>
형, 고프로 달아가지고 넣어봐요.
저 밑에까지 내려가면 안 보여.
있나 없나 한번 확인만 해보게. 뭐 그걸 잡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고프로를 넣어가지고
너가 들어가서 확인하는 게 더 빠르지.
고프로로 넣었다 빼면 되잖아.
아이리 다리를 잡고 거꾸로 집어넣어. 물 속에다가. 아이리가 길잖아.
가져가서 드세요.
약간 끝났어. 이럴 때 막내가
맨 마지막에 제가
가까이, 가까이.
애기가 빠를 것 같아.
실패?
그래갖고 이제 먹물 싼다. 변태. 변타이.
뭐 잡았다.
또?
와.
갑오징어, 갑오징어. 사이즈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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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우와, 되게 커.
좋다, 좋다. 이야,
뭐야?
잠시 대기. 아이리 축하해. 오.
우와.
<laughs> 아이리 갑오징어. 아,
여기 갑오징어 있어요.
여기가 갑오징어 포인트네, 그러면. 우리 포인트 잘못됐네. 아, 진짜.
다리 바뀔까요?
아. <laughs> 아이리 인정. 야.
액션 어떻게 하고 있어서 그냥 또 아무것도 안 했다고 하려고 그랬지.
<laughs> 히트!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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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, 히트. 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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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야. 그만 멈춰, 멈춰, 멈춰. 기다려, 기다려. 그대로, 그대로 와, 그대로 와. <laughs> 야, 썬바 눌러, 썬바 눌러, 썬바.
<laughs> 아니 이거 너무 너무 행복해가지고.
잠깐만 기다려.
날아라고 한 것 같아.
아니, 뭐야, 양쪽에서.
애기.
애기, 애기, 애기.
아무 생각이 안 나.
쭉 내밀어, 쭉 내밀어. 축하해. <laughs> 아, 잡으면은 그런 춤이 나오는구나. <laughs>
나 진짜 방금 숨이 멎을 뻔했어. 와,
자다가 잡은 거 아니야?
무슨 소리예요?
입질 정확히 받았어?
잡혔다 하고 정확히 받았습니다.
어, 그렇지. 아니, 봤어.
아, 제가 누구한테 그러는데.
인정. 그렇지. 큰 소리로 얘기해줘.
근데 <laughs>
<laughs>
아직 저를 가르쳐 주신 분이 못 잡으셔가지고.
여유,
유진이 얼굴에도 여유가 있대.
아니, 웃고 있네, 내가 지금.
어, 너는 여유가 두 배로 있네.
나도 모르게 웃고 있네.
나는 아이리랑 유진이가 잡는 모습만 봐도 좋은데?
아유, 그렇죠.
그렇지?
고기 잡으러 왔나.
아이, 뭐, 갑오징어 뭐, 안 잡아본 것도 아니고 뭐.
그럼.
그치?
김 프로님, 꽝 해본 적이 있으세요?
하이. 꽝 해본 적 없지. 갑오징어 꽝 해본 적 없지.
없어요? 아, 그러면은 오늘이 처음인가 봐요.
<laughs> 오늘이 처음이 될 수도 있겠는데.
형 이거 어디다 놔야지 몰라서. 냄새나는 거. 뭐라고 되겠지 뭐.
저는 새로운 노래 만들었어요.
무슨 노래?
나와가지고 짐 싣고 있어. 짐 싣고 일단 출발하면서 전화할게.
듣고 싶니?
해봐.
고맙습니다. 아니 다 왔다니까 여기서?
고생하셨습니다.
짐 싣고 이제 저기만 하고 가면 돼.
꽝, 꽝, 키무, 키무, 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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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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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꽝, 꽝, 키무, 키무.
어, 거기만 가면 돼. 짐 싣고 그냥 이동만 하면 돼.
갑오징어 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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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무, 키무, 키무.
저기 외곽으로 타고 올라갈 거니까 안
오, 갑오징어도 잘 잡고 노래도 잘 만들고. 창피해 죽겠네.
그래요. 어서오세요. 아니, 일단 출발하면서 전화할게.
<laughs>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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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<gasps>
좀 잘 좀 놓지, 이거를.
자씨.
정말 가슴이 아프다, 가슴이 아파.
다른 인원들이 또 있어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인원들이.
아이리 친구들이 또 오거든요. 그래가지고
다음에 꼭 자주 놀러 오세요. 회사 자주 놀러 오세요.
근데 잘 안 되더라고 또.
다음에 또 놀러 오겠습니다.
시간 날 때 가깝잖아요.
가깝긴 하는데 진짜.
난 좀 내가 어딜 같이 못 가니까 이렇게 놀러 오시는 게 그나마 조금 내가 힐링이 되지.
샵에 계속 계시고.
그래야 이래 얼굴을 보고.
나중에 또 일정 잡아가지고 대결 로드도 한번 만들어가지고.
네. 네. 그리고 누구누구 오는지 얘기 좀 해줘요.
<laughs>
홍길동이.
아, 예.
네, 들어가세요.
아니, 왜 이렇게
또 올게요.
갈 길이 머니까.
수고하셨습니다. 예, 예.
가세요.
갈게요.
네.
영국.